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사월에 정말 마지막 날이에요. 사월 삼십일이고요. 또 금요일이라서 이제 내일부터는 주말, 주말이 지나고 월요일에 이제 오월달의 시작입니다. 네네. 어, 지금 오늘 또 포드 익스플로러 이공이일 출고 인도가 있어서 이렇게 출고 기록을 남기는 거고요. 오늘의 주인공 되시는 분은 성동구에 계시는 이제 법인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대표님 되세요. 대표님께서 선택하신 차량은 이공이일 포드 익스플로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차량이고요. All black이에요. 또다시 이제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랙 색상의 출고 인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블랙의 블랙 시트에 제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 작업이 아주 멋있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 고객님께서 원래 리스로 해가지고 운용 리스로 해서 완납까지 다 들어왔어요. 근데 매출 취소를 하고 리스를 해지를 한 다음에 다시 렌트로 바꿔서 진행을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사업체를 이제 운영, 운영을 하시는 이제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 되시는 분들은 사업을 이렇게 하다 보시면 이제 대출 받으실 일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아무래도 이제 리스나 할부나 뭐 은행권이나 이게 다 개인 대출로 잡히게 돼요. 리스는 안 잡힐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명의는 리스사 명의가 맞아요. 예, 명의가, 명의는 개인 명의가 아니고 리스사 명의이기 때문에 자산으로 안 잡혀서 뭐 의료보험이나 뭐 세금이 올라가지는 않는데 대출은 잡힌다는 거죠. 네, 대출이 잡히니까 또다시 대출을 일으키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리스랑 렌트를 정확하게 구분을 해주셔야 될 게, 렌트는 대출이 안 잡힙니다. 네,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리스보다 렌트를 좀 더 생각하시고 많이 하시는 이유이기도 해요. 그 점은 꼭 한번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우리 고객님처럼 해지하시고 그럼 복잡하니까 처음부터 리스를 할 것인지 렌트를 하실 건지, 네, 둘 다 똑같이 비용 처리는 이제 세금계산서가 끊겨요, 매달. 그리고 리스는 그냥 일반 번호판이 나가는 반면에 렌트는 근데 하자, 허자, 호자 번호판이 나갑니다. 그리고 리스는 보험이나 이제 자동차세, 뭐 자동차세를 포함시킬 수도 있는데 보험은 포함을 시킬 수가 없어요. 리스는 보험은 똑같이 따로 그냥 개인적으로 가입을 하셔야 되는 반면에 렌트는 보험료도 포함되어 있고 자동차세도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게 월 렌트료로 해서 합산돼서 이제 매달 그냥 월 렌트료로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laughs> 잠깐 또, 아, 뭐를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잠깐 또 생각이 또 나지가 않네요. 네네네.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인도드릴 우리 성동구의 동반자 고객님의 phev. 음, 잠시 후에 쭉 한번 간단하게 둘러보면서 충전을 지금 하고 있어요. 충전을. 그것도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사월의 마지막 날에 이 포드 익스플로러 이공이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출고 인도가 있어서 출고 기록을 남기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 플러그인 딱 보시면은 이 우측에 플러그인 에이더블유디라고 딱 적혀 있고, 역시 머플러가 너무 부러워요. 이, 이 부러운 머플러, 쌍쌍으로 두 개 두 개 이 머플러가 정말 멋있게 보입니다. 네, 우리 지금 대표님 차량 같은 경우에는 all black이에요. All black. 블랙에 블랙 에디션 지금 시공이 들어갔고요. 휠도 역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반짝반짝 빛나고 관리하기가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스모그 테일라이트 필름 시공을 추가로 좀 요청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추가로 스모그 엠블렘 앞뒤로 해가지고 이게 원래 파란색인데 이렇게 까맣게 해가지고 스모그 엠블렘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어, 크롬 라인 같은 경우 여기도 이제 전체 도장식으로 해가지고 완벽하게 지금 블랙 에디션 도장 작업이 들어갔고요. 한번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제 이게 지금 이제 이 트렁크 매트가 정말 잘 떨어졌는데 이제 안 떨어져요. 이제 안 떨어져요. 제가 먼저 번 영상에 남겨드렸는데 시중에 그냥 파는 그 이제 프라이머 처리를 해가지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안 떨어집니다. 이제 <laughs> 지금부터 출고를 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매트가 떨어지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 이미 기존에 이제 출고 드렸던 우리 이제 동반자 고객님분들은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네이버에 어, 차량용 프라이머라는 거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치게 뿌린 다음에 접착을 하면은 굉장히 접착성을 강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프라이머라고 하-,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지금 all black에 맞춰서 all black 트렁크 풀 매트 시공이 멋있게 들어갔고요. 트렁크 여기 이 여기까지 어, 아주 와 접착이 잘 들어갔습니다. 네. 어, 이제 문을 닫아보고 지금 일반 충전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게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냥, 그냥 이백이십 볼트, 그냥 이백이십 볼트 그냥, 그냥 단자에 그냥 꽂아가지고, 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거를 그냥 여기다가 그냥 쿡 꽂아 넣기만 하면 돼요, 지금. 네, 맞습니다. 지금 그래서 거의 완충이 됐어요. 거의 완충이 됐는데, 여기가 이게, 여기가 뚱뚱뚱뚱뚱뚱뚱뚱 여기까지 올라가면 이제 거의 좀 완충이 이제 된 겁니다. 지금 제가 한번 보니까 대충 얘가 완충이 되고 나서부터는 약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그냥 전기, 전기 모터의 힘으로만 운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하이브리드 엔진을 써가지고 굉장히 연비 운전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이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브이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충전 시간이 고속 충전이 아니고 그냥 일반 그 가정용, 가정용 이백이십 볼트 충전기로 충전을 했을 경우에, 어, 삼십 킬로미터 완충되기까지 약 한 다섯 시간에서 한 여섯 시간 정도는 필요하다는 점. 그러니까 퇴근하고 그냥 꽂아 놓으시면 뭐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은 all black, 블랙에 블랙 에디션 휠 보이시, 이, 아, 휠이 전면 그릴 멋있게 블랙 에디션 작업이 완벽하게 들어갔고, 하이 글로시 이제 블랙 레터링 시공 들어갔고요. 그리고 스모그 엠블럼 시공 들어갔습니다. 네. 보시면은 번호판이 렌트, 렌트카라서 이제 호, 하, 허, 허, 뭐 이렇게, 이렇게 나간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마찬가지로 지금 all black이기 때문에 흑바지랑 패키징, all black side step 시공도 들어갔고요. 역시 광각미러, 광각미러 시공도 멋있게 들어갔습니다. 광각미러 시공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고객님 그 여기 보시면은 요즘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어, 요 이제 워크인, 워크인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운전석에서 조수석, 조수석의 그 시트를 이제 뭐 등받이, 그리고 그 등받이, 그리고 앞으로 뒤로 이거를 이제 운전석에서 조수석 거를 조종할 수가 있는 워크인 스위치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네. 어, all black, 어, 블랙이에요, 블랙. 네. 보시면은. 그리고 피에이치브이는, 피에이치브이는 리미티드랑 마찬가지로 칠 인승이에요. 그리고 플래티넘이 육 인승이고요. 뭐 배열이나 이런 생김새는 똑같습니다. 네, 리미티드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도 얘가 전기 모터랑 그 가솔린이랑 힘이 합쳐지면은 마력이 사백 마력이 넘어가고요. 토크가 오십 토크가 훌쩍 넘어가니까 정말 그 강력한 그런 힘을 나타낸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어, 우리 성동구에 계신 우리 대표님 진짜 아, 리스로 진행하시다가 완전 매출 취소 다 해약하고, 뭐 차도 원래 그 전에 오기로 했는데 차 돌려보내고 하다가 다시 이제 대출이 안 잡힌다는 그 이점 아래 렌트로 다시 해서 그래도 저 믿고 맡겨주신 점에 정말 깊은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대표님께서 일주일 동안 제 유튜브 영상을 진짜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하셨다고 <laughs> 문자를 이렇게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이제 다른 곳을 이제 사모님께서 알아보셨는데 또 대표님께서 적극 저를 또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어 이렇게 오늘 대망의 인도날이 되었습니다. 어 정말 이 차량 작품, 저 서경욱 팀장만의 작품을 만들어 드렸고요. 앞으로 또 오 년이건 십 년이건 이 포드 익스플로러와 함께 시작되는 이 포드 라이프에 제가 항상 가장 가까이에서 동참하도록 같은 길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바로 이제 오월이에요. 네, 따뜻한 아름다운 오월 출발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